안녕하세요 여러분, 손으로 마음을 담는 수담입니다. 와, 오늘은 아침에 오는데 여러분 공기가 왜 이렇게 좋아요? 역시 이 동네가 시골이라서 그런가 봐요. 공기가 얼마나 좋은지 상쾌한 공기를 마시면서 왔습니다. 상쾌한 공기를 마시면서 왔고요. 오늘도 예쁜 아이들을 좀 뽑아봤는데요. 참 재밌어요. 얘가 좀 어느 날은 조금 덜 예뻐서 조금 더 예쁘게 키워서 내야지 하면 며칠 있으면 정말 또 예쁘게 자라나요. 자, 오늘도 자연강을 받으면서 여러분 자연 햇살 그대로 받은 아이들을 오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월요일 출발하는 마음으로 수담과 함께 떠나볼게요. 고고싱! 여러분, 너무나 예쁜 파라다이스입니다. 파라다이스. 파라다이스의 장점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복륜을 뿌옇게 들고 있으면서 얘들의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는데, 얘들은 밑장이 약간 밑장이 조금씩 타는 아이 성질을 갖고 있어요. 파라다이스는. 파라다이스 키우시는 분들은 또 그 성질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얘도 파라다이스를 정확하게 찾을 수 있고, 얘는 아직까지 탄 잎이 그렇게 보이지 않아요. 이렇게 그대로 지금 너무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는 요 아이가 오늘 가격 착하게 수담이가 보내드려요. 자, 크기는요 구 센티미터 되는 아이입니다. 자, 구 센티미터 되는 파라다이스인데요. 요 아이 오늘 이십만 원에 소개할게요. 자, 파라다이스 이 가격이면 너무 괜찮은 거 아닐까요? 너무 예쁘죠? 자, 이십만 원에 구 번 파라다이스 소개합니다. 십 번입니다. 십 번 아이 경산입니다. 경산마리아도 경산마리아 딱 표가 나죠. 그죠? 칠 센티미터 조금 넘습니다. 칠 센티미터 조금 넘는 경산마리아. 이렇게 봐도 예쁘고 저렇게 봐도 예쁜 아이. 너무 예뻐요. 금 전체가 예쁘게 들어있고요. 수형 너무 예쁩니다. 요 아이 오늘 칠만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경산 칠만 원입니다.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 아이 아르테미스고요. 자, 요 아이도 너무 예뻐요, 여러분. 밑에 금이 예쁘게 들어있는 아르테미스. 크기 한번 볼게요. 여러분, 요런 거 크기는 조금 좀 아깝지 않아요? 이렇게 제가 재면서도 이렇게 재면은 끝장까지 되면 되게 커 보여요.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 이팔 이고 사실은 그죠? 잴 때는 이까지 쟀는데 야, 뭐 의미가 조금 없지만 일부러 막 크게 보이려고 지금 쟀어요. <laughs> 육 점 오 센티미터. 근데 여러분 어차피 밑장은 여기 바로 커팅이 가능해요. 얘가 지금 장점이 여기서 바로 커팅을 하면 되니까 얘는 가성비가 좋을 것 같아요. 칠만 원에 가져가셔요. 커팅하시면은 밑장에도 금이 있기 때문에 요 아이는 금 나오겠죠. 칠만 원 아르테미스. 요 아이 수형 너무 예쁘고 층수 있기 때문에 바로 커팅 가능합니다. 요런 아이가 재테크죠. 다른 게 재테크 아니에요. 요렇게 바로 커팅할 수 있는 아이. 가격이 일, 이만 원 더 비싸더라도 바로 커팅해서 새끼를 받을 수 있는 아이 십일 번 아르테미스 칠만 원에 소개하겠습니다.
호피에보니입니다. 자, 호피에보니 예쁘게 지금 금이 잘 들어와 있습니다. 엄청나게 금이 잘 들어와 있고요. 얘가 지금 풀분 자체가 지금 얘는 팔 센티미터짜리네요. 팔 센티미터 풀분을 꽉 채웠어요. 얘도 층수가 있어서 바로 커팅이 가능한데 요거는 진짜 조금 더 키우세요. 저는 이런 거 커팅하다가 잎장을 얼마 전에 확 날려버렸어요. 진짜 이런 경우 있죠, 여러분. 되게 비싼 애인데 커팅을 <laughs> 했는데 잎장이 갑자기 후두둑 다 날아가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다 돈으로 보이는 거야. <laughs> 근데 또 걔들이 또 저를 살리더라고요. 잎장이 다 날아갔는데 어머, 또 거기서 애기들이 다 바글바글 나왔는 거 있죠. 정말 행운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런 십이 번 호피 팔 센티미터 금 너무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요 아이는 오늘 사만 원에 소개할게요. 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 대품 키워보시면 너무 좋을 거예요. 금이 자잔하게 다 물고 있는 호피 마리아 십이 번 사만 원입니다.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 콩철아입니다. 콩철아. 콩철아인데요. 이렇게 엮임이 이렇게 있어요. 돌아갔어요. 돌아갔는데 반은 잎장 두 개가 지금 금을 물지 않았고 나머지는 다 금을 물고 있어요. 그래서 요 아이는 얘들도 뒤에 또 후발로 돌면서 금이 참 또 희한하게 들어와요. 이렇게 있는 아이들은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금이 도는 확률이 많이 높더라고요. 자, 요런 아이는 십일 센티미터 나오는데 이만 오천 원 드리는데요. 요런 아이는 콩철아, 콩생얼이죠. 콩생얼인데 요런 아이는 금을 지금 다 물고 있어요. 잎장 지금 두 개만 안 물고 있어서 요 아이는 너무 싼 가격 이만 오천 원이면 십일 센티미터 여러분 괜찮을 것 같아요. 요런 콩, 콩생얼 있을 때 구입하셔서 커팅하시고 애기 한번 받아보세요. 커팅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커팅 가능하니깐요. 커팅해서 요 아이 한번 키워보시기 바래요. 콩마리아 이만 오천 원입니다. 십사 번입니다. 요 아이 또 여러분 이게 얘가 이름이 트루기다예요. 트루기다. 트루기다는 굉장히 작은 아이예요. 작은 아이인데 너무 예쁘게 금이 돌고 있는 아이죠. 트루기다. 요런 아이들도 조금 귀해요. 요런 귀한 아이 오늘 소개시켜드리는데요. 요 아이는 크기가 오 센티미터 조금 넘습니다. 오 점 오 센티미터 되는 트루기다. 자, 트루기다 요 아이 오늘 십이만 원에 내는데요, 여러분. 요런 아이 여러분들 키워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수형 너무 예쁘잖아요. 작고 귀여운 아이. 요 아이 트루기다 십이만 원에 소개 한번 해볼게요. 오 번입니다. 마리아 녹금이라고도 하고요. 요 아이가 참 예쁘다. 여러분 이제 요런 아이들 성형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면 요런 아이가 고수님들이 보시고 다 가져가시는 아이잖아요. 층수가 바로 높아요. 얘는 층수가 높기 때문에 자, 고수님들이 이런 걸 보시면은 여기서 바로 커팅 들어갑니다. 커팅 들어가서 얘 수형 그대로 뜹니다. 얼굴 예쁘죠? 성형을 잘해야 돼요. 다육이도. 몇 번째 장에서 내가 뜯느냐에 따라서 커팅을 하느냐에 따라서 애들 얼굴이 달라지거든요. 얘는 딱 봐도 얼굴이 예뻐요. 옆에 여불떼기 요것만 지금 딱 날아가면 너무 예쁘잖아요. 요 아이 커팅을 잘하시면 얘는 그냥 바로 일 타 삼 피죠. 뭐 이런 애네. 얼굴 얼굴대로 뽑고 밑에서 새끼 바로 뽑는 마리아 녹금 요 아이 삼만 원에 오늘 소개할게요. 여러분, 다육이도 성형빨이에요. 성형수술을 얼마나 잘하느냐, 내가 얼마나 커팅을 잘하냐가 애들을 예쁘게 자리 잡더라고요. 칠 센티미터 됩니다. 칠 센티미터 되는 마리아 녹금 요 아이 삼만 원 드리니까요. 재테크 확실하죠. 층수 높아서 바로 커팅 가능합니다. 수형 예쁘게 나오는 아이 십오 번 삼만 원입니다. 십 번입니다. 아, 요 아이 조금 더 키워서 한 칠만 원 받아야지 했는 아이인데 자꾸 아카이썬 인기가 자꾸 좋은 것 같아서 착한 가격에 드릴게요. 여러분, 요 아이 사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눈물을 머금고 너무 이뻐요. 금도 예쁘게 들었고 귀여운 아이. 요 아이 사만 원이면 여러분 지금 가을에 금방 자라니까 여러분들 커팅해서, 커팅이란다. 여러분 커팅하지 말고요. 얘도 한번 키워보세요. 키우시면은 크기 예쁘게 들어올 것 같아요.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육 센티미터 조금 넘는 아이인데 아카이썬 요 아이 사만 원에 소개할게요. 여러분 너무 이쁘죠? 요 아이 금방 자라요. 아카이썬 참 귀합니다. 그리고 아카이썬 지금 검색해보시면 가격이 꽤 나와요. 지금 요 아이 사만 원이면은 득템하시는 가격 수담에서 사만 원에 보낼게요. 십칠 번 스타보스입니다. 여러분 제가 스타보스를 매일 하나하나씩 내요. 근데 얘들이 하루 지나면 또 잎이 살짝 금이 물고 있고 하루 지나면 금이 물고 있고 재밌어요. 얘들이 후발로 막 돌아요. 그래서 그냥 하루하루 예쁜 아이들 놔뒀다가 하나하나씩 지금 내고 있어요. 요 아이 삼만 원인데요. 자, 십칠 번 요 아이 지금 금이 잘 들어와 있죠. 지금 한 세 장만 들어오면 완벽할 것 같아요. 일부러 여기 하엽 지는 거는 안 뗐어요. 여기 아직까지 얘, 얘 영양을 먹고 조금 더 자라라고 안 뗐으니까 여러분 요거 받으시는 분들 제가 요거는 안 떼고 보낼게요. 요거 영양을 조금 더 받아서 키울 수 있게 안 떼고 보낼 거니까 여러분 그거 주-, 알고 계시고 구입하시면 돼요. 자, 요 아이 스타보스 금이 예쁘게 들어갑니다. 요 아이 삼만 원에 보내드리고요. 크기는요, 얘도 뭐 한 그래도 최소 오 센티미터는 나오겠죠. 네, 오 센티미터 조금 넘습니다. 오 센티미터 넘는 스타보스 요 아이 삼만 원에 소개할게요. 팔 번 곰입니다. 곰이 왔어요. 손톱도 빨갛게 물들고 있고요. 잎장에 하나하나 금을 다 물고 있어요. 너무 예쁜 곰입니다. 어, 얘는 진짜 금이 잎에 하나도 안 빠지고 다 들어왔는데 여기가 지금 아, 여기가 하나가 빠졌어요, 여러분. 여기 하나가 얘가 지금 금이 아직 안 돌고 나머지는 금을 조금씩 다 물고 있어요. 다 물고 있어서 시간 지나면 다 금이 완벽하게 나올 것 같아요. 곰은 전체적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얼룩덜룩하게 나오는 게 매력이잖아요. 이렇게 지금 금을 다 물고 있어요. 여러분 보이시죠? 금을 지금 하나하나 다 물고 있는 거? 잘 물고 있습니다. 잘 물고 있고 예뻐요. 잎장 끝에도 살짝살짝 다 물고 있으니까요. 요 아이 오늘 오만 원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렇게 되는 아이 크기는요, 팔 센티미터 조금 넘습니다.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여러분 요렇게 이제 완전히 말랐는 거 요거는 제가 떼서 보낼게요. 떼서 보내는데 요렇게 다시 한번 수형 보시고요. 예뻐요.
아주 예쁩니다. 요 아이 오늘 수담에서 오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담의 다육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수담이 진짜 바빠요. 제가 우리 강아지 두 마리 키우거든요. 오늘 한 마리가 중성화 수술하러 가는 날이라서 오늘 지금 우리 강지 수술하러 지금 갑니다. 그래서 수담이가 오늘 마음이 조금 급해요. 영상 올려놓고 우리 강아지 오늘 건강하게 수술 잘 시켜서 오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요. 우리 다육이를 키우면서 다들 다육이 사랑하는 분들은 힐링하는 마음으로 마음이 너무 따뜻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수담이는 이만 물러갈게요. 여러분, 오후 영상에 뵙겠습니다.